네, 안녕하세요. 이모입니다. 오늘은 3만원 지역화폐 바로 받을 수 있는 좋은 이벤트 가지고 왔고요. 기존에 기부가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기 어렵고 올해 한 번도 기부가 없으셨던 분들은 하시면은 좋은 이벤트니까 다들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 보도록 할게요. 정부에서 하고 있는 이벤트고요. 고향사랑 이음이라고 10만원 기부하면은 3만 포인트를 지급해 주는데 그 3만 포인트로 이 사이트에서 원하시는 제품 구매하시면 됩니다. 답례품몰 들어가시면 제품들이 다양해요. 뭐 관광 서비스도 있고 뭐 먹는 것도 있고 가공식품도 있고 뭐 지역 상품권도 있는데 원하시는 제품 사시려면은 제가 봤을 때는 본인 지역에 지역 상품권을 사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클릭 한번 해볼게요. 쭉 내려오시다 보면은 여기 뭐 경남도청 그리고 동작, 구로 등등 원하시는 지역 검색하셔가지고 자신의 지역 앞에 구매하시면 되고요. 총 3만원까지 쓸 수 있으니까 뭐 내가 구리에 산다 하면은 구로구에 산다 하면은 들어오셔서 여기서 1만원권 이렇게 3개 주문하면 되겠죠? 그러면 기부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상단에 기부하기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에 들어올 수 있고 여기서 아까 보셨던 답례품 중에서 원하시는 지역 답례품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래에 10만원 기부하면 됩니다. 왜 10만원까지 하냐면 10만원이 100% 세액공제 한도입니다. 이 금액 넘어가면 16.5% 밖에 안 돼서 해당 금액만 할게요. 그러면 3만원이 들어오게 돼 있고 아래 꼭 답례품 제공받지 않음 클릭하시면 안 되고 답례품 제공받음 클릭하셔야지 3만원 들어오니까 주의하시고요. 클릭하시고 기부금 납부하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 클릭하시고요. 전체 동의. 그러면 납부 방법이 나오는데 여기서 계좌이체든 신용카드든 원하시는 방법 선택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카드로 결제하시면 끝나고요. 그러면 좀 이따가 3만 포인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그 3만 포인트로 기부한 지역에 가셔서 구매하시면 끝납니다. 10만원은 나중에 연말정산 하시죠? 2, 3월 되면 연말정산 하는데 그때 10만원이 다시 캐시백 되겠죠? 3만원 미리 쓰고 10만원은 한 2, 3월에 받을 수 있으니까 좋은 이벤트 같습니다. 거의 10만원에 3만원 받으니까 30% 수익률이죠. 네, 다들 하셔서 좋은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실 때 홈택스 들어가셔서 한번 기부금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20년, 21년까지는 기부금이 있었는데 이거는 세액공제를 이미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때 만약에 고향사랑 제가 10만원 했으면 캐시백 받지 못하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기부금이 없기 때문에 제가 10만원 쓰면은 10만원 그대로 세액공제 받아서 혜택 받을 수 있으니까 기부금을 올해 내셨는지 기억이 안 나시면 한번 홈택스 가셔서 확인해 보시고 진행하시고, 이쪽이 세금 문제니까 다들 한번 체크하셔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좀 더 추가하면은 여기 기부금 한도는 연간 500만원인데 10만원 기부하면 10만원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기부금액의 30% 이내 답례품 제공됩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저희가 10만원 기부하면은 세액공제 10만원 받고 답례품 3만원 받고 해서 13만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작년부터 했던 제도인데 올해 좀 활성화돼서 진행되고 있으니까 다들 좋은 혜택 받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